아, 안녕하세요. 풍사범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영상은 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토요일 <clears throat> 관심 코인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가 엑시창을 열어놓고 있는데 그냥 항상 먼저 제일 보는 게 이겁니다. 이 비트토렌트 이거는 뭐 코인도 아니니까 그냥 냅두고요. 이거 매매할 수 있나? 이거? 한번 해볼까? 계속 이 지랄을 하는데 이거 되는 거 맞나? 진짜 소액으로 한번 해볼까? 모르겠어요. 이걸 좀 십 퍼센트. 아, 이러면 제가 엄청 좋아하는 거거든요. 거래량을 한번 봐야겠다. 이따가 한번 해볼게. 백, 백, 백삼십팔만? 뭐 의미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니 솔직히 <laughs> 솔직히 말해, 여, 여기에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그러면 거의 일 퍼센트씩일 거거든요. 뭐 일 퍼센트도 아니잖아. 이거 십 퍼센트씩이잖아 이거. 뭐야 이씨. 여기 떨어지면 와, 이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무튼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 <laughs> 차트도 아니고 이씨. 어쩌라는 거야. 하여튼 이런 거는 차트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일봉에선 좀 의미가 있네. 예, 애초에 뭐 저거니까. 아무튼 좀 웃긴 놈이고, 아유 한때는 씨, 작년, 작년 한참 불장일 때는 막, 어, 그 토렌토 코인 막 그 뭐야 중국 코인 뭐 잘 나간다 어쩐다 하면서 비체인이랑 같이 제일 많이 올라가더만. 자, 아무튼 잡설 집어치우고 일단 비트 잠깐 볼게요. <laughs> 비트, 비트 봐야 돼. 비트가 어쨌든 양봉 다시 말아 올렸네. 추세가 좋네요. 음, 어? 약간 추세 전환, 아휴, 추세, 추세 필요 없어. 비트는 그냥 적당 상황이 보니까 양봉에 이렇게 또 거래량도 나온 거 보니까 요 이십일선 찍어 줄라나 본데, 일단 요 박스권 위로 올라나 보는데 진짜 이만 칠천 팔천, 와, 청년 메신저 대박인데. <laughs> 아, 이만 칠천 팔천 와줄라나 봅니다. 뭐 그냥 대충 그렇게 생각하고, 근데 흔들다가 갈 수도 있고 뭐 하죠. 자, 그래서 양봉을 먼저 보면, 어이씨, 웨이브도, 아니, 웨이브 지금 비트랑 똑같이 올라가는 거 같네. 여기까지는. 이거 분봉을 보시면 이렇게 비트랑 똑같이 움직, 요 약간 무빙 다르네. 움직이는 애들은 그냥 쳐다도 보지 마세요. 그냥 그랬구나, 비트 따라갔구나, 커플링이 됐구나. 저는 이제 그냥 이렇게 똑같이 차트가 비슷비슷하게 나온 애들은 그냥 냅두세요. 대신 이제 조금 뭐 엑시 같은 게 이제 좀 상대적으로, 아, 지금은 차트가 좀 비슷비슷하네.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하잖아요. 이씨, 왜 확 밀었네. 난 샀는데 바로 팔아버려야겠다. <laughs> 그래도, 어, 그 오일선 지켜주는, 오선 지켜주는 느낌이고. 아무튼 이렇게 좀 강하게 치고 올라왔으니까 늘 얘기하지만 이평선에서 좀 반응이 좀 나오긴 해요. 여기는 깨졌지 않냐 그러지만 깨지고 반등 주잖아요. 깨지고 여기도 깨고 약간 이렇게 반등 바로 못 주고 너무 높은 구간이니까. 그럼 요 밑에 구간을 보자고. 요 밑에 구간 제가 못 봤어요. 저 이 그 주식하고 공부하느라고 못 봤는데 올라오다가 여기 깨지는 요 라인에서 깨지고 반등 못 줬지만 이십일선 깨지고 거기서 또 반등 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거기서 여기서 거래가 붙었기 때문에 여기서 쳐다볼 수 있었어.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뜩뜩뜩뜩뜩뜩 어? 뭐야 돌파 나왔는데 거래 붙었네? 그러면 어디서 사냐? 일단 종가, 중심가, 아니 중심가 전고점, 뭐 그게 아니면은 이제 요런 요런 바로 직전 고점 요 정도까지 보는 거야. 한 그 자기가 이제 공격적 매매자다. 그럼 양봉 매매, 돌파 매매. 그리고 나는 그냥 눌림 매수자다. 그럼 전고점. 아 나는 진짜 보수자다. 어, 보수적인 매매자다. 그럼 여기 어디까지 왔냐? 딱 그냥 양봉 매매가 이겼네. 자, 공격적 매매자가 이겼어요. 난 거래량을 보고 판단했다고 하면서 그러면 양봉 양봉 매수자 또 의기당 여기도 여기가 더 이겼네. 여기가 전고점이 더 승리 승리했네요. 전고점 전고점 그 매매 매매자가 승리자네요. 그 여기가 굉장히 의미가 있을 거라고, 첫 파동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알림을 추가 이런 걸 한번 해놔 봐요. 차트상으로 그 우리나라 아 여기 사전에 앞서 엑시 엑시를 왜 이렇게 차트 가지고 뜯어보고 올 수 있냐면은 잘 보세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가서 엑시 인피니티를 코인마켓에 가서 검색을 해. 그럼 에이에스엑스나 뭐 엑시라고 쳐보면 나와요. 이게 여기 가서 처음에 오버뷰로 돼 있어. 이렇게 오버뷰로 돼 있는데 여기를 마켓을 눌러봐요. 원래 한글로 나오는데 저 갑자기 왜 영어 나오는지 모르겠어. 마켓을 눌러봐요. 그러면 이렇게 가면은 옆에 살짝 처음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뭐 뭔지 모르잖아. 그냥 그때 또 치우고 볼륨 프로를 쳐요. 볼륨 프로 이거를. 그쵸. 그럼 처음에는 얘가 바이낸스 막 이렇게 그냥 그 어, 그 뭐야 거래소마다 그냥 나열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볼륨 누가 제일 많이 나왔나 하면 업비트가 지금 삼십오 점 칠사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어, 그 업비트 세력이 얘네들이 그 어차피 그 대부분의 거래소가 연동돼 있기 때문에 자기네가 올리다가도 숏 세력이 있을까봐 그 바이낸스 같은 데서도 이렇게 조금 나눠서 하는 것 같긴 해. 그냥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건 지금 김치코인이 컨트롤을 하고 있다. 이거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뭐 이런 지점에서 캐치를 했다 그러면 뭐 많이 먹었겠죠. 그래서 거래가 더 나오네? 여기서 양봉매를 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자 이거 샀어요. 거래가 더 나왔어. 그럼 또 양봉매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조정이 없었기 때문에. 야, 조정 한 번, 한 번 있었네. 일 파 뭐 이렇게 상, 상승 뭐 이 파, 삼 파, 삼 파 정도 느낌을 보죠. 근데 여기서 조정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 그럼 요걸 이 파로 볼 수도 있고, 하여튼 그건 뭐 사람마다 틀리니까. 그런데 이 거래량을 보고 믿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음봉이 거래 확 떨어진다. 그럼 손절 쳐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오일선 부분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딱 보고 또 돌파했어. 근데 이제 거래가 안 나왔잖아요. 이제 거래가 안 떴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보수적으로 보는 거지 이제. 아, 여기서 차익 실현이 할 수도 있겠구나. 그냥 양봉에서 거래가 줄고 양봉이 띄우면 그 특히 그 이 윗꼬리가 엄청 많이 생기는데 거래 터지잖아요. 이러면은 아, 단기간에 고점이다. 단기 고점이다. 고점에서 윗꼬리 막 바짝 따는데 거래, 거래가 터졌다. 이거 뭐 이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반절 이상 나왔잖아요. 준수하잖아요. 그러면 고점이다. 단기 고점이다. 그러면 일단 고점까지 올라왔긴 하지만 오일선 한 번도 안 깼잖아요. 올라오면서 돌파하면서 한 번도 안 깼잖아요. 그럼 오일선 깨질 때 기다려. 깨지긴 깨졌는데 이 아랫꼬리가 애매하게 깨져가지고 애매하죠. 그리고 십 선을 뒤지긴 했네. 요게 너무 압박이야. 이 아랫꼬리가 저거 한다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좀 응용이긴 한데 아랫꼬리에 매수를 해도 돼요. 아랫꼬리가 길면 아랫꼬리쯤에서 매수하면 돼요. 뭐 그건 그거, 그거 다 치고. 그냥 안 줘. 기회를 안 줘. 이렇게 안 주네. 그럼 팍 깼잖아. 팍 깼으면 여기서 사는 거야. 여기서 일단 사는 거야. 어, 안 깼네? 안 주네? 그러면서 여기서 뭐 약수익밖에 안 나오네? 돌파가 나올 수도 있을 거고, 아, 잘 모르겠다. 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툭 깨지고 반등. 근데 여기 아쉽게 이 전저, 이 전봉을 깼지만, 전점, 저점을 깼지만 요 밑에 점을 못 깼어. 아, 이거 그래서 못 살 수도 있어요. 그럼. 그래서 어쨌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씨 이러는데 갑자기 툭 깼어. 툭 깼어. 난 여기 처음 물려 있는데 툭 깨버렸어. 그럼 여기서 더 사요. 사요. 똑같이 사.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어? 도지가 나왔네? 도지가 떴네? 설마 마사카. 마사카. 내가 바로 기대하는 그 모닝스타, 아침을 열어, 아침에 여명을 열어주는 그 샛별형 도지가 떠는 건, 떠는 건가 라면서 이제 여기 이런 전고점도 한번 기대해보고, 이런 데도 한번 슬쩍 한번 매수 기대해보고, 어? 어, 양봉? 양봉? 아, 가자! 이제 뜨는 거죠. 가자. 어, 추세, 추세 전환? 어, 살짝 눌렸네. 근데 오일선 지지했네. 자, 돌파! 우와! 이러는 거죠. 이러는 거. 이게 그 전세적인 흐름인데, 이게 저기 뭐냐, 분봉상에서도 할 수 있고 일봉상에서도 할 수 있어요. 일봉상에서도. 일봉. 근데 이제 높은 구간에서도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전고점에서 이게 쳐맞았잖아. 지금 더블 top을 맞았잖아요. 그럼 뒤져야 돼. 뒤져야 돼요. 막 이렇게 추세가 전환돼서 이렇게 죽어야 돼요. double top 맞으면. 내가 추세가 계속 유지되면서 다시 올라오잖아. 다시 돌파했잖아. 그러면 난 돌파를 보는 거죠. 난 돌파를 본 거야. 돌파를 보고 눌릴 때 오선 근처길래 아이 오선 지지해주나 하고 일단 매수를 잠깐 들어갔어. 왜냐하면 저는 그냥 이렇게 보고 매수 들어갔는데 여기서 일봉상에서 보면 일봉으로 보면 돼요. 여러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일봉으로 봐요. 일봉. 그러니까 이, 이거예요, 이거. 자, 하락 추세 속에서 이렇게 하다가 뜬금없이 거래량 튀어오는 봉이 나왔어. 물론 얘만큼은 아니, 얘네만큼은 아니지만 거래량이 터 터졌어. 어? 뭐지? 그러면서 박스권을 좀 돌파하는 느낌이에요. 그럼 종가 베팅하는 거라니까. 여덟 시 오십구 분에 그냥 사요. 사. 그래서 얼마를 모을 거냐? 그러면은 일단 윗꼬리가 얼마인지 봐요. 그럼 사, 윗꼬리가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되잖아. 윗꼬리만 먹든가. 그 위에 이렇게 가는 거 십칠 퍼센트 몇 프로. 이건 모른다고. 이건 몰라요. 어디까지 먹을지는 몰라. 본인 다 선택이에요. 더 돌파 나올 수도 있고 저거. 그리고 나서 이제 줄어들면은 거래량을 이제 그 내리면 거래량을 보는 거죠. 이 고점 맞고 내렸구나. 이럴 수도 있는 거죠. 고, 봐봐. 그럼 거래량 많이 줄었잖아. 이 여기에 비해서면. 물론 여기 이 봉이 강한 종목 형태에 약간 비슷하긴 한데 추세를 죽였으니까 아직까지는 몰라요. 그래서 오일선 깨지는 거 봐봐. 아, 도지롭겠네. 씨발, 이 새끼 더럽네. 그래서 여기 깨져 나갔는데, 아, 이것도 저점, 코인은 좀 문제가 아래 꼬리가 너무 길어. 너무. 이게 왜냐하면 레버리지 때문에 레버리지가 청산되면서 꼬리가 길게 생겨. 위로 아래든 막 길게 생겨. 그래서 이 몸통 기준으로 판단해도 되더라고요. 몸통 기준으로. 너무 좀 근사치면. 어쨌든 몸통 기준으로 깨고 반등 전지 칠 퍼센트, 이게 짧아 보여서 그렇지 다 칠 퍼센트 엄청 길어요. 이게, 이게 지금 왜곡, 그, 저기 봉의 왜곡 현상이 일어나서 그래. 캔들의 왜곡 현상. 이게 다 길어. 칠 퍼센트, 십이 퍼센트 막 이러는 고점이. 이런 것들 다 엄청 긴 봉들이에요. 코인이 뭐 왜곡 현상이 너무 심해갖고 이런 거 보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막 이럴걸? 십일 퍼센트네. 자, 그런 관점으로 그냥 윗꼬리 노리고 사면 됩니다. 윗꼬리 노리고. 저도 그래서 미리 한번 해봤고, 그러면 삼 퍼센트 정도 나오겠네 대충. 그리고 나머지는 거래량이 어쨌든 유-, 유의미하니까, 이게 좀 유의미하니까 뭐 여덟, 아홉 시까지 조금 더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양봉, 양봉 매매가 가능하다 이거죠. 양봉 매매는 윗꼬리까지 먹고 나머지는 뭐, 뭐 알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맥시멈을 보면 뭐 대략 이만, 이만 육천구백 원 뭐 이 정도겠죠. 얘가 육십 선 이렇게 따라 내려오고 있으니까 첫 저항을 맞을 거예요. 육십 선 첫 저항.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엑시가 오늘의 일 픽, 양봉 매매 일 픽이다. 다른 것들은 웨이브 같은 경우는 계속 추적을 해야 되는데, 뭐 제가 뭐 지금 요즘 다시 그 주식 쪽에 조금 더 비중을 많이 싣고 있어가지고 업비트에서만 하면 이게 퍼포먼스가 안 나와. 아, 이 퍼센트 먹었는데 씨, 만 육천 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화가 납니다. 막, 아, 그래도 씨, 오만 원, 십만 원은 벌어야 되는데 돈이 백오십만 원밖에 없는데 이 퍼센트에 막 몰빵할 수도 없잖아. 백오십만 원에서 거기다가 올인해갖고 몰빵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코인은 안 하는데 주말이다 보니까 또 약간 뭐 그 바이낸스 넘어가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단기 자금이라 바이낸스 넘어갈 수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는데 니어나 이런 것들도 다 비슷해요. 다 비슷합니다. 근데 거래량이 좀 작고 하니까 그냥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고요.
약간 그 저기 적어도 쫓아가는 느낌이 있고, 이, 이더 미친놈이 다 똑같네. 보면 분봉이 다 똑같을 거예요. 그냥 alt가 좀 더 강하다. alt가 좀 더 강하다. 그냥 그 정도. 비트보다 지금 좀 그 제가 말, 제가 흔히 얘기하는 봇 쓰리를 켰다. 아, 봇 원? 봇 원을 켰다. 봇, 봇 원. 강세봇을 켰다. 그러니까 이더가 좀 더 강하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비트가 딱히 아주 난리치지. 근데 주말엔 좀 위험하더라고. 주말엔 꼭 한 번씩 이제 이런 척 하면서 한번 후두룩 하더라고. 후두룩 펴더라고요. 비트가. 이렇게 잘 가는 척 하다가 확 펴더라고. 이런 게 막 나오더라고, 주말에. 어이씨, 지금 몇 시입니까? 십육, 십칠 일, 이맘때쯤이 주, 주, 주말일걸? 지금 이십, 이십, 이십오 일이니까 십팔 일, 십팔 일, 이런 거, 씨. 물론 다음날 바로 또 말아 올렸지만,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비트 막 지금 십일 퍼센트 떨어졌잖아. 십일 퍼센트 떨어졌다가 올랐잖아. 비트 십일 퍼센트, 씨. <laughs> 그럼 알트 막 이십, 삼십 퍼센트 막 비명 지른다고. 그거 조심하시고, 탈비트 하는 걸 찾아라. 근데 이제 엑시가 상대적으로 강하니까 엑시가 탈비트 하지 않을까. 그럼 뭐 좀 그렇게 쉽고요. 양봉매가 가능하다. 양봉매가. 그래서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사서 뭐 윗꼬리까지 먹든 더 먹든 뭐 본인들의 선택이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음봉을 한번 볼까요? 음봉이 뭐가 있냐. 센티넬. 아, 거래량 완전 죽었네. 근데 추세가 너무 좋은 상태에서 나와서 이런 데는 사면 안 됩니다. 저러다가 딱 그 강력한 나락이 나오면 안 되고, 스토리지도 가-, 엄청 강한데, 와, 아니 나 어제 이거 보고 씨, 깜짝 놀랐습니다. 와, 양음양을 이렇게 강하게 이쁘게 말아주나? 이, 이 다시 코인의 유혹이 막 들었지만 뭐 이미 올라간 놈은 어떻게 해. 그래서 양봉매 했으면 뭐 어쨌든 이 점 팔육 퍼센트 <laughs> 이 점 팔육 퍼센트. 자, 없어요. 그래서 음봉, 음봉매가 없어. 어제 같은 경우는 좀 좋은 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오늘은 굳이 하실 거면 엑시에서 놀, 놀든가 좀 강했던 뭐 스토리지나 예, 펀디엑스 최근에 강했던 애들, 근데 펀디엑스 조금 안 좋네. 자, 그런 애들에서 놀자. 이렇게 야금야금 올리는 애들은 위험합니다. 이렇게 야금야금 올리는 건 위험해요. 물론 쏠 수도 있는데 아, 그냥 한 방에 죽일 수도 있어. 그래서 이게 홀짝이잖아. 홀짝자리란 말이에요. 홀짝자리. 그래서 물론 굳이 하고 싶으면, 짜게 걸고 싶으면 비중은 줄여라. 이렇게 쭉 내렸을 때 대응할 수 있게 비중은 줄이시라. 자, 그 정도 되겠네요. 주말인데 이제 코인 너무 하지 마시고, 사실 좀 비만 안 오면 좀 놀러 다니시고 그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주말에도, 주말에 코인 변동성이 심해갖고 주말에 안 하는 게 좋더라고요, 보통.
저는 이따가 비트랑 좀 놀 생각인데 저기 어디야 바이낸스에 좀 넘어가서 오후부터 내일까지 좀 치열하게 한번 싸워볼 생각인데, 제가 이따 그거 상황 되면 진짜 무조건 이기는 매매, 돈만 있으면, 돈만 있고 그 마인드만 철저하게 다룰 수 있으면 비트에서는 백 퍼센트 이기는 매매 한번 영상 특집 해갖고 그게 뭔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 한 분이라도 있으면 영상 올려드릴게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승률 백 퍼센트인데 이론상 이론상 승률 백 퍼센트인데 어 제가 실전 매매 해봤는데 힘들어. <laughs> 마인드가 안 돼. 사람이, 사람 마인드가 안 돼요. 그래서 홀짝 게임으로 백 퍼센트 할 수 있다. 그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쨌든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해드리겠습니다. 저, 어, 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